오늘 제가 처음 목소리를 내는데요. 오늘은 제가 한국 직업이라는 게임이 있어서 공포 게임인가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갑시다. 아니, 어디로 가야 돼? 아, 여기로 가자. 오케이, 출발합니다. 이 친구도 어떡해? 우와, 다들 외국인? 바로 갑니다. 너무 무서운데? 플레이어가 가 로드 데까지 데까지 대기. 딱딱거리는 선물. 어, 로블록스 스토리 게임. 우와, 찾았다. 어, 여기? 그럼 가봅시다. 안녕하세요. 새로운 집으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. 집곳 곳곳 간식이 숨겨져 있답니다. 간식은 에너지, 어디? 집 곳곳을 둘러보세요. 물건을 클릭해서 열거나 사용할 수 있어요. 오케이? 아, 네네네네네네. 누가 나 해준 거야? 우와! <laughs> 무료로 대신했는데? 근데 누가 해준 거지? 어, 먹었다. 저기 또 뭐야? 어? 아, 이 친구가 해주는 건가? 어? 잠시만요. 지금 어떤 분이 열대를 가야 되고 있는데? 아니, 누가 날 해주는 거야? 저 피 많다고요. 네? 여기 뭐야? 어? 지금은 갈 수 없습니다. 아, 저도 알아요. 아, 얘들이. 아, 얘들이 여기를 안 하네. 그럼 더 갑니다. 이게 잘 안 되지네요. 와.
제 얼굴 까졌는데요? 근데 한번 물어볼까요? 어! 식탁 조망에 있을게요. 저는 꼭 준비됩니다. 오케이. 어? 아니 근데 친구들이 자기도 모른대요. 아니 근데 옷 안 샀어요. 나밖에 없나? 어! 누군가가 집에 앞에 있어요. 두드러, 두, 아니 뭐야? 가 문을 열었습니다. 우와, 피자! 피자 배달도가 왔어요. 피자! 따따따따. 아니 쓸모도 없네. 왜 불이 꺼졌을까요? 십이 아니 꺼졌어요. 방송 고고고고. 나도 앞에서 보- 여러분 이건 그냥 공포 게임이에요. 어. 나나나나 누누나나 랄랄랄 망하게. 아 무서워.
This is not a drill. I repeat, this is not a drill.
소리 졸릴래요. 언제 전에 이 방송 그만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어? 밤했어요. 다음에 되면 아면 내가 새롭게 나는 침대 가면 달 수 있습니다. 오케이. 돈 벌어 갈게요. 여기 아무도 없. 그때 자동이 내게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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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라 그 여러분들 더 네, 이제 산문 지키고 걔들 못 오게 합시다. 먼저 어디부터 할까요? 친구야, 나도 까지 한다. 아, 번개도 아, 번개 안 되던데? 뭐, 나 지금 뭐 하는 거지? 어? 랄랄라. 궁금하게 됐다. 이제 다른 데로 해볼까? 어, 어디야?
어, 이게 뭐야. 나 노동이 잘 안 되다. 네, 저 이거 그만 거 설명해드릴까요? 그럼 해드릴게요. 이거는 탐무, 탐무는 여기, 여기 어딘가를 했는데 안 했다. 그런 버그도 있습니다. 그럼 보여드릴까요? 이거 저희가 했죠. 그러면 진짜 엔딩에서 이게 망가졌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악당들이 오는데요. 그래가지고 저희는 피해서 가는 게임입니다. 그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